안녕하세요. 식물 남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빨갛게 익은 얼굴로 태양을 바라보는 식물이죠. 루드베키아 속 원추 천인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원추 천인국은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인데 그 흔히들 속명인 루드베키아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. 원산지는 북아메리카로 그 우리나라에 들어온 귀화식물이죠. 원추 천인국의 이름 유래는 꽃 모양이 이제 원추라 하면 이제 원뿔을 의미하죠. 원뿔 모양의 뭐 천인국이다 이런 의미. 천인국이랑 역시 귀화식물인 루드베키아 속에 이제 에키네시아라는 또 식물이 있어요. 그걸 의미하는데 결론적으로 원추 모양의 그 천인국이다 이런 의미죠. 개화는 유월에서 팔월까지 긴 시간 동안 이제 꽃이 피었다가 또 새로운 꽃이 피고 그 얼굴이 벌겋게 익은 그런 여름 해바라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. 꽃말은 영원한 행복인데 여러분도 꽃을 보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